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정말 연말로 갈수록 심각한 사태를 맞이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죠. 일단 제일 부동산 시장의 직격탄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금리입니다. 부동산 집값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기 때문이죠. 일단 대부분의 부동산 매입 과정은 대출이라는 필터링이 되지 않으면 자금이 전혀 조달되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안정적인 유동성 공급 없이는 매매가 활발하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작년 집값 폭락의 밑바닥에는 이렇게 유동성, 즉 현금의 흐름이 완전히 얼어붙어 있었기 때문에 뭐 거래량은 거의 뭐 역대 최악의 상황이었죠. 금리가 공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하자 자금을 끌어올 수 있는 창구가 원천봉쇄당하면서 정말 보기 드문 폭락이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기 시작하자 일단 뭐 부동산이라도 띄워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경기 부양 시작이 됐는데요. 얼어붙은 부동산 거래를 트기 위해서는 자금이 원활하게 동원될 수 있도록 인위적인 개입이 시작이 됐습니다. 세계의 모든 나라가 자국의 긴축을 보다 강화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기조를 그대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어가는 시점에서도 우리나라는 뭐 완전히 역으로 달렸죠. 부동산 경기 부양책의 가장 첫 단추라 할 수 있는 금리를, 그것도 주택담보대출을 공격적으로 내리기 시작을 했고요. 이 방아쇠를 당길 수 있었던 건 다름 아닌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동결이 백업 역할을 했던 거고요. 중앙은행의 금리 동결은 곧 모든 시중은행의 금리 방향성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일단 기준금리를 세계의 기준점과는 완전히 다르게 가져갔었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 지금 뭐 미국 기준금리와 이 퍼센트 차이가 나잖아요. 이건 당연히 시중은행 주담대금리를 좀 내려라 시그널입니다. 본격적인 은행사들의 여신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 선까지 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자금이 확보된들 이렇게 부동산 규제가 또 묶여 있으면 현금이 흘러들어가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대대적으로 둔촌주공이 분양하는 시점과 맞물리면서 톱니바퀴처럼 부동산 규제를 대대적으로 풀었죠. 단지 신축 분양 아파트를 무주택자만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일 주택자도 무주택자 청약 지위에 이르기까지 규제를 완화해줬습니다. 본격적으로 뭐 부동산이 봄이 온 것 같은 착각이 든 거죠. 여전히 세계의 다른 나라들은 겨울을 버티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분양붐이 서울에만 집중되어 일어나는 것도 무조건 저리의 대출을 땡겨서 일단 서울 아파트 사놓기만 하면 이후 집값이라는 자산 가치가 뭐 엄청나게 늘어나게 된다는 그런 신념, 종교 같은 신념이 있지 않았습니까? 대출, 뭐 원금 이자는 물론 어마무시한 시세 차익도 챙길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아직도 뼛속 깊이 박혀 있다는 게 문제란 얘기죠. 너도 나도 물 들어올 때 노져보자. 그러니 뭐 이게 사단이 난 거죠. 이번 달 은행 가계 대출 잔액 줄질 않았어요. 이 상황에서도 천팔십육조 수준에 이르게 됐고요. 경기라도 좀 좋으면 충분히 선순환적인 개인의 수익률로도 충분히 이런 빚은 갚고도 남겠죠. 그러나 우리나라 올해 잠재 경제 성장률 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제대로 돌아가는 생산적인 경제활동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뭐 기업은 물론이고 개인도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최대 교역국 중에 하나인 중국의 경기가 어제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본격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추세를 보이면서 디플레이션 징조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중국 경제의 하락세는 상당 부분 한국 경제의 직격탄이 될 건 뭐 불을 보듯 뻔하고요. 확실한 경제 성장이라는 기반이 없는 이 부동산 시장은 그냥 힘이 빠진 팽입니다. 팽이. 어느 순간 팽그르르 주저앉게 되죠. 이런 와중에도 끝까지 집값 상승론에 붙들려서 부동산을 매입하려는 분위기는 그냥 한 방에 골로 갈 수 있는 뇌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그렇게 착하게 금리 장사했던 시중은행 금리가 이미 칠 퍼센트까지 올라섰고요. 상생금융 운운하면서 금리를 살짝 내렸는데, 이건 은행이 더 멀리 뛰기 위한 임시방편의 영업 전략의 한 방편이기도 하고요. 결국 팔 퍼센트 금리 뚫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빚은 이자 감당이라는 후폭풍이 있는데 영끌의 비극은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서 그 집 껴안고 죽는 거 아닙니까? 그냥 개인 파산이 도미노처럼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한국은행의 금리 동결 기조가 전혀 설득력을 얻지 못하면서 시중은행은 my way를 가게 될 겁니다. 그동안 엄청난 덩치를 키워왔던 극강의 부채 증가는 대부분 뭐 이거 부실자산이잖아요. 빚으로 쌓아놓은 모래성 같은 그런 어떤 부채들. 부동산 쪽은 그냥 한 번에 뚝이 무너지면 이렇게 와르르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위험 신호를 계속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 뇌관이 부동산 피에프 시장. 이게 터질지 말지 조마조마한 상황에서 한은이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금리 동결을 유지한 건 상반기 주담대 금리 인하의 축을, 그 무게중심을 좀 잡아주는 쪽도 있었지만, 이런 제이금융권 위기가 한꺼번에 터질 것에 대한 위기를 관리하는 차원에서 지금껏 꾹꾹 눌러왔던 동결을 유지한 건데요. 이 스탠스도 조만간 확 바뀌게 될 겁니다.
매물이 지금도 서울 같은 경우 팔만 건이 쏟아져 나오는데 거래량에서 전혀 소화가 안 되어서 나오는, 어찌 보면 집값 하락을 찍어 누르는 보이는 유형의 부동산 지형도 대변화의 지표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건 금리 인상 모드와 함께 제대로 그 톱니바퀴가 맞물리게 되면 그냥 한 방에 집값 자체를 찍어 누르면서 부동산 시장을 휘청이게 만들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미국 국채금리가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과는 다르게 연말까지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지금 잠시 주춤한 상태인데 이건 미국채와 직결되어 있는 우리나라 은행채 금리 상승으로 주담대 금리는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오르게 될 겁니다. 이런 현상을 그대로 실거래 현장은 보여주고 있죠. 최근 확실한 반등이다 신고가다 했던 아파트들 죄다 싹 사라져버렸습니다. 신기루도 이런 신기루가 없죠. 손에 닿을 듯 했지만 이젠 그게 허공에다 주먹질을 제대로 한 헛방입니다. 헛방. 지금 서울 실거래가 보면 와장창 무너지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는데요. 낙폭이 이전과는 상당한 어떤 무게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오억 이상 빠지고 사억 이상 털리고 삼억 이상 실종이 되는 거래들이 한 주마다 갱신이 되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일월 들어서는 떨어지는 퍼센테이지가 거의 소나기급으로 보이고요. 저층에서 나왔던 낙폭이 큰 거래가가 이젠 로열층으로 옮겨 붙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서초구, 마포구, 양천구, 노원구, 강남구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 아주 굵직하게 나오고 있고요. 경기도 실거래가 역시 여기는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빠지는 곳이 나오고 있습니다. 판교 그리고 성남시 역시도 아주 큰 낙폭을 보이는 거래들이 십일월 들어서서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죠. 광교 역시 지난 일 차 하락 시기에 엄청난 폭격을 맞은 곳이기도 했는데 그대로 집값 하락세를 재현하고 있습니다. 분당 역시도 십칠 퍼센트 이상 빠지는 곳이 등장하고 있고요. 경기도 역시 전체적으로 아주 볼륨이 큰 낙폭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 이게 전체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집값을 아래로 끌어당기는 마의 블랙홀 구간을 아마 만들어낼 겁니다. 지방으로 가보시면 대전 역시 뭐 서구 쪽 재개발 활발하죠. 근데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곳 나오고 있고요. 주로 신축 아파트가 많이 몰려있는 서구와 유성구를 중심으로 확 빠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아직까진 저층에서 이런 가격대가 나오는데 이후에 로열층으로 확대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대구 역시 지난 지옥 같았던 하락세가 다시 재현이 되는 느낌이 들죠. 워낙 뭐 수성구 쪽이 많이 올라 있었는데 이게 빠졌다가 잠시 살짝 반등으로 가기도 했었어요. 이젠 그대로 만촌동, 범어동 중심으로 하락세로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부산 역시도 대연동, 장전동 중심으로 해운대도 크게 빠지는 추세로 가고 있고요. 특히 대연 푸르지오가 거의 뭐 오십 퍼센트가 빠지고 있어요. 오억이나 떨어졌습니다. 상당한 충격 아닙니까?
아주 심각한 양상으로 가고 있죠. 광주, 최근까지 아주 단단하게 가다가 슬슬 용두동, 신가동 쪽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를 보이는 거래가 나오고 있고요. 지켜봐야 할 시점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게 서울, 경기, 인천, 지방, 광역시들 액면 그대로의 모습을 봐도 집값이 상당히 일 차 하락 시점과 비슷하게 가고 있다. 이젠 저층에서 나왔던 하락 거래가 로열층으로 옮겨붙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 차 하락은 폭락 양상으로 일 차 하락보다 더 센 강도로 부동산 시장을 역습하는 구도로 가게 될 가능성 아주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이를 잘 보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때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상당히 연말은 부동산 변동 요인이 클 가능성 높겠습니다. 일단 채비를 단단히 하셔서 앞으로 다가올 리스크 최소화하기 위해서 움직이셔야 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쪽으로 움직이셔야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